안녕하세요. 옥탑방 거북입니다. 옥리 소식 궁금하셨죠? 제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옥리예요. 자, 옥리 아닌 것 같죠? 굉장히 많이 커서. 태어난 지 2주 됐는데 무게가 태어날 때보다 한 세네 배는 큰 것 같아요. 맨날 먹고 싸고, 와, <laughs> 진짜 키우기가 힘들더라고요. 밥도 굉장히 많이 먹고요. 얘가 물을 좋아해서 지금 여기 가운데 보시면 가슴에 있는 게 물이에요. 지금 물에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좀 젖었고요. 자, 인사해, 옥리야. 이게 되게 시끄러워요. 깨깨깨깨. 오리 키우는 게 닭 키우는 거하고 사실 비슷해요. 잡식이라서 뭐든 잘 먹고요. 밥도 많이 먹고 먹자마자 바로 싸고요. 자, 일로와. 얘가 좀 공격성이 있어요. 이렇게 손 갖다 놓으면 막 물라고 해요. 지금 안 그러는데, 저기야. 물라고 하죠, 이렇게. 저 몇 번 물려봤어요. 와. 사실 닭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. 오리는 굉장히 친숙해서 그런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. 오리발. 제가 옥리를 위해서 미럼을 준비를 했어요. 미럼. 미럼을 좀 줘볼게요. 손으로 줘볼게요. 미럼 굉장히 잘 먹어요. 옥리야, 미럼 먹자. 와, 장난 아니죠. 와, 벌써 없어졌어? 와, 대박이죠. 씹지도 않고 삼키는 것 같아요. 다시. 여기 밑에 하나 있는데 조금만 더 줄게요. 장난 아니죠. 잡식이라서 와, 다 잘 먹어요. 근데 얼갈이도 먹나 한번 줘볼게요. 바로 반응이 왔어요. <laughs> 먹어봐. 옥리야, 먹어. 부리가 넓적해서 얼갈이를 못 듣고 있어요. <laughs> 귀엽네요. 먹어, 먹어. 자, 놔줄게. 안 먹을 거야? 자, 옥리가 이제 태어날 때 제가 이제 껍질을 까줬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이렇게 무럭무럭 폭풍 성장할 줄 몰랐거든요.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꼬리 쪽 보면은 이제 깃털이 나오려고 해요. 여기 깃털. 그리고 옥리 여기 날개가 굉장히 조그만데 보이시죠? 굉장히 귀여워요. 그리고 이제 퍼덕퍼덕 될 때가 진짜 이렇게 정말 귀엽거든요. 와, 정말 오리는 키우기 힘들어도 이렇게 키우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일로와, 일로와. 귀여워.
야, 일로와. 일로와. 너무너무 귀엽죠? 자, 옥리야 인사해야지. 인사해. 감사합니다. 다시 감사합니다. 혼자 해봐. 감사합니다. 인사. 자, 감사합니다.